그냥 이렇게 손으로 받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다 하나로 모아야 되고 경쟁자 진영을 모아야 되는데 그냥 축하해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서로 좀 자숙하고 노력하는 분위기로 가기 위해서 걸지 않는다는 점을 이해해 주십시오. 죄송합니다. 그러나 받은 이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리고 우리 한나라당도 이것을 계기로 해서 더 겸손하고 더 반성하고 해서.
이번 선거의 승리는 한나라당의 승리가 아니라 국민 여러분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. 한나라당은 국민 여러분의 뜻을 잘 받들어서 축배를 들지 않고 고배를 들면서 와신 상담에 이 년을 보내겠습니다. 반드시 대선 승리해서 오늘의 감격을 그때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. 한나라당은 너무나 많은 것을 겪었기 때문에 오늘의 선거에 이리하지, 아, 잠깐만 가시죠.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것은 한나라당의 승리가 아니라 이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 국민 여러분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. 무능한 노무현 정권은 이제 한 표로서 심판받았습니다. 그러나 한나라당은 이에 기뻐하지 않겠습니다. 겸허히 겸손히 가겠습니다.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.
어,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.
가장 막혀 있습니다. 그리고 지역 발전에 대한 욕구가 가장 강하게.
미안합니다.